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아발란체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아발란체의 최신 이정표가 아발란체 투자자들을 기쁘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crypto winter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발란체는 나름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 11월 21일에 아발란체 네트워크는 중요한 통계에서 상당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아발란체는 4억 5천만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했다고 밝혔으며 지난해 처리한 거래가 2,800만 건에 불과하다고 밝히면서 전년도에 비해 네트워크의 총 transaction 수가 약 1,500% 이상 증가했으며 누적 거래 기록이 박살났고 그래프에서도 수치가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발란체 통계에 따르면 네트워크의 1일 및 월간 사용자 기반은 전년도에 비해 상당한 성장을 보였는데 최근 몇 달 동안 눈에 띄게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숫자는 여전히 작년에 비해 더 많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산티멘트에 따르면 NFT 볼륨과 개수는 상당한 수준의 활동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발란체의 가격은 회사의 주요 지표에서 강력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주 동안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네트워크의 거래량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아발란체의 거래량은 점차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아발란체가 서브넷 전략 강화로 이전에 처리된 transaction에서 51% 급증했다고 하는데, 지난 FTX 붕괴 이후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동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발란체의 거래량은 DFK 체인 subnet의 성장에 힘입어 3분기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아발란체는 지난 9월에 6,800만 건의 거래를 처리했으며 난센의 리서치 애널리스트인 메가 셉티안다라는 현재 약세장으로 인한 복잡성에도 불구하고 이번 분기 아발란체의 거래량은 여러가지 중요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와 생태계 추가에 힘입어 계속 증가했습니다. 라고 언급했으며, 이제 아바랩스는 특수 subnet의 다중체인 생태계를 육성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돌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주요 subnet인 DFK는 매일 110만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했고 DFK가 3분기 동안 아발란체에서 상당한 거래량을 주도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아발란체의 자회사인 아바랩스의 설립자인 에민 권실어는 지난 FTX 붕괴의 여파가 아발란체에 거의 노출되지 않았으며 이에 대해 매우 감사하고 있다고 언급했는데, 에민 권실어는 샘 뱅크먼 프리드가 돈을 빌리기 위해 시장 조작에 관여하면서 진짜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으며 그로 인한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피해가 생겼다고 언급했고, 사소한 결과는 아니었지만 아발란체는 이번 충돌에서 일반적으로 살아남았다고 생각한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FTX의 아발란체 토큰 보유량이 매우 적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거의 노출되지 않은 것과 아예 노출이 없는 것은 다른데 에민 권시러는 업계의 모든 사람들이 이 엄청난 붕괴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노출 금지라고 말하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발란체에 관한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어서 아발란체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현재 아발란체 토큰은 약 5% 상승한 가격을 보여주는데 이는 FOMC 회의록 결과가 발표되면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에 시장이 소폭 살아나고 있기 때문으로 보이며 지난 FTX 붕괴 여파로 전반적인 시장의 동반 하락세에 아발란체도 마찬가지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최근 네트워크의 성장에 비해서 토큰 거래량은 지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지금은 연준발 호재로 잠깐 반짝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당분간은 crypto winter가 지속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연말까지는 계속 하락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지금 같은 시장 침체기에는 최대한 현금을 확보하시고 천천히 관망하시면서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러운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